안녕하세요. 달빛따라 유진쌤입니다. 선생님, 오늘은 리버보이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책은 청소년 친구들에게 추천을 하고요. 책이 막 엄청 뒷내용이 궁금해질 만큼 줄거리가 역동적인 그런 내용은 아니지만 책을 읽고 나면 뭔가 생각할 거리들이 좀 많아지는 그런 책이었어요. 주인공 제스라는 친구는 수영을 잘하고 또 수영을 좋아하는 그런 친구로 나오는데요. 제스에게는 특별한 친구인 할아버지가 있습니다. 이 할아버지는 화가이고요. 그리고 조금 할아버지가 괴팍하긴 하지만 제스와는 또 정말 묘한 그런 우정을 쌓아가고 있는 제스의 둘도 없는 친구로 나옵니다. 근데 이제 할아버지가 몸이 아프게 되셨어요. 그리고 할아버지는 이제 마지막 그림을 완성하고 싶은데 그 그림이 잘 완성이 잘 안 되고 또 그런 자기 몸이 아프다는 거를 인지하면서 이것이 자기의 마지막 그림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예감을 하고 고집을 피워서 자신의 옛날에 떠나왔던 고향으로 휴가를 이제 온 가족이 떠나게 됩니다. 부모님께서는 당연히 할아버지가 병원에 와서 이게 치료를 받기를 원하시지만 할아버지는 그러고 싶지 않았던 거죠. 마지막을 병원에서 보내고 싶지 않았던 거예요. 자, 그러면서 할아버지가 마지막으로 그리는 그림이 있습니다. 그 그림엔 강을 그린 건데 제목은 리버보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제스는 할아버지가 이제 그림을 잘 완성할 수 있게 도와주드리고 싶은데 할아버지는 이제 막 몸이 힘드니까 앉아서 그림 그리는 것도 힘들고 또 자기 마음대로 안 된, 뜻대로 안 되니까 할아버지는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런 상태에서 지금 이제 휴가를 온 거예요. 거기에서 제스는 어떤 소년을 만나게 됩니다. 말 그대로 진짜 리버보이를 만나는 거예요. 제스는 실제로 그 아무도 없는 그 강가에서 혼자 수영을 하는데요. 그러면서 이 리버보이를 마주치게 돼요. 이 리버보이는 형체가 있는 듯 없는 듯 굉장히 조금 오묘한 존재로 그려집니다. 그래서 환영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진짜 남자애인 것 같기도 하고, 이 리버보이가 누구인지는 책을 읽으면서 여러분 이제 짐작할 수 있을 텐데요. 그렇게 제스는 아무도 없는 깜깜한 밤에 물소리를 들었는데 나갔더니 그 리버보이가 수영을 하고 있다던가, 되게 위험한 장면이잖아요. 어떻게 보면 깜깜한 밤에 수영을 한다는 것 자체가. 근데 걔를 막 위험하게 막 또 쫓아가요. 막 폭포까지 막 올라가고. 선생님 사실 그런 장면들을 읽으면서 이게 실제라면 너무 위험하고 무서운 장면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책을 다 읽고 나면 굉장히 아름다운 장면으로 느껴집니다. 왜냐하면 선생님이 이 책을 보면서 가장 느꼈던 감동은 그 광활한 그 아름답고 드넓게 펼쳐진 자연에 대한 아름다움이었어요. 아까 앞서도 말했지만 책이 막 재미있는 줄거리로 그려지진 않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제스와 그 할아버지의 이별 여행 같은 거예요. 그리고 리버보이는 할아버지의 이제 옛날의 모습이에요. 그럼 이제 크게 보면 제스가 있고 할아버지가 있고 여기 이제 리버보이가 있는 거죠.
리버보이는 제스한테 다가갈 듯 말 듯 다가갈 듯 말 듯 항상 요렇게 간격을 유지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와서는 제스에게 제안을 합니다. 나랑 같이 바다로 가자. 이런 거 제안을 하는 거예요. 제스는 굉장히 수영을 좋아하고 또 수영을 잘하는 친구라고 했잖아요. 근데 선뜻 그 제안에 응하지를 못해요. 왜냐하면 무섭기도 하고 사실 여기서 강을 따라서 바다까지 가자고 이런 게 조금 겁나기도 했던 거죠. 리버보이는 자기 신의 제안을 거절한 제스를 탓하지 않고 그냥 혼자서 떠납니다. 그리고 이제 좀 지나서 그 감정이 확 온 제스는 리버보이를 따라서 수영을 시작하는데요. 그 여정이 마치 영화를 보는 것처럼 그려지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. 진짜 폭포수 저 위에서부터 올라가서 거기에서 이제 강이 항상 이제 상류에서 중류 이렇게 하류로 흐르잖아요. 그리고 결국에는 마지막 하류에 이르면 강은 바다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게 이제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우는 건데, 인생의 비유를 한 거죠. 결국에는 모든 길이 그 강의 물줄기가 바다에 이르는 것처럼 인간은 태어나면, 여기에서도 그 폭포수 물이 이제 처음에 발생지인 그 폭포수가 그려지거든요. 거기를 이제 제스가 찾아가게 되고 수영을 통해서 바다까지 가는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, 이제 리버보이가 다다르는 곳은 그 바다라는 곳이었고, 그게 의미하는 거는 결국 할아버지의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, 이제 제스와 이별을 해야 한다는 거. 할아버지는 제스가 죽음을 받아들이기 쉽게 그 리버보이를 만든 거죠. 근데 어떻게 그게 이제 정말 실제에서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건 알지만 이 책에서는 되게 자연스럽게 그게 받아들여져요. 제스도 어렴풋이 알게 됩니다. 그 리버보이가 할아버지라는 걸요. 제스는 그 휴가지에서 할아버지가 실제로 막 쓰러지고 아파하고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당연히 슬픔의 감정을 느낍니다. 하지만 선생님 이전 영상들에서도 몇 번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, 죽음이라는 거는 굉장히 일반적인 것이 아니잖아요. 우리가 살면서 많이 그거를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선생님도 사실 죽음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운 마음이 있고 또 무섭기도 하고 이거를 직접적으로 막 맞아본 적이 별로 없어서 이 감정이 어떤 것인지 되게 어렵고 말 그대로 진짜 책으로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낯선 것들인데, 이 책도 역시 한 아이가 정말 자기와 가족으로 평생을 함께했던 할아버지를 보내야 하는 이야기를 아름답게 풀어내고 있는 거죠. 할아버지는 그 리버보이라는 자신을 대체하는 한 형체를 통해서 제스가 그 죽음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자신의 부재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할아버지가 뭐 그 리버보이를 만들었다고는 할 수는 없겠지만 이야기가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아름다워요. 그리고 좀 책을 읽다 보면 이게 뭐 가능한가? 이런 얘기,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게 약간 이 책이 가지고 온 그런 환상적인 요소라고 생각을 해요. 자연의 어떤 그 기묘한 모습들. 선생님 책을 읽고 잠이 들었는데 그 꿈속에서 정말 광활하고 아름다운 자연의 모습을 봤거든요. 그 책을 보면 막 그런 박진감 넘치는 줄거리에 뒷이야기가 궁금한 그렇지는 않지만 굉장히 평화롭고 아름답고 그러면서 동시에 쓸쓸하고 그런 모습들이 되게 잘 나타나 있어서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려운 책인 것 같아요. 선생님 읽고 나서는. 그래서 고학년 친구들보다는 좀 청소년 친구들에게 어울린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뭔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의 헤어짐이 어떤 것인지, 여기 이 리버보이의 실체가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진쌤 책책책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